우리 국내산 농산물로 만든 간장, 된장, 고추장들이 시중에 사실은 알게 모르게 굉장히 많이 있는데 작지만 솜씨 있고 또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업체들이 점점 이렇게 쇠락해 가고 있거든요. 가격의 차이 때문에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지 못해서, 그래서 이 좋은 가치를 좀 더 알리고 이 좋은 식품을 만드는 생산자들이 계속해서 어, 이 생산을 이어갈 수 있도록 센소매트릭스 또 맛있음 연구소가 함께 저희랑 손을 잡고 이런 발효식품 어워즈를 만들게 됐습니다. 소비자들이 참여해서 맛있고 그리고 좋은 재료로 만든 제품을 발견하고 그걸 시상함으로써 우리 유통인이나 어, 언론에서 아, 이런 좋은 것들이 있었구나, 그 가치를 알게 해서 좀 홍보를 도와주자, 이런 차원에서 이번 이런 이제 맛평가단이라는 걸 모집하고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맛평가를 통해서 선정해주는 상위 그 제품들만을 대상으로 저희가 일월 십팔일에 어, 따로 전문가들이 모여서 어, 대상을 선정하게 될 겁니다. 전문가 심사단이 심사를 한 결과를 이월 이십육일에 유튜브로 온라인으로 시상식을 개최하는 이런 일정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더 다양한 간장을 접해보고 싶어서 신청했습니다. 앞으로 더 건강하고 맛있는 제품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좋은 레시피도 많았고 직접 나와서 이제 장을 활용하시는 방법도 설명을 해주셔서 저희 되게 많이 활용도 하고 있고 연구도 하고 있어서 어, 된장으로도 좀 이색적인 요리도 배우고 또 다른 레시피가 있으면 배워보고 싶습니다.
요즘 분들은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시판 제품에 상당히 익숙해 있는 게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된장이나 뭐 간장, 뭐 고추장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우리 전통의 것을 조금 더 어, 홍보하고 널리 알리는 데 조금 더 확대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전통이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발효가라고 하는 그 식품들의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 각 지역마다 좀 지역의 특성에 맞게 좀 로컬 푸드 지역도 살리면서 지속적으로 같이 함께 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식문화가 좀 자리 잡을 수 있는데 참발효 어워즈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평가하시는 부분은 당연히 각각의 제품이 어떠한지의 평가도 중요하긴 하지만 선정하기 위한 부분이라서 제일 먼저 뭐 향, 맛, 뭐 입안 느낌, 뭐 후미 이런 부분들의 선정하기 위한 점수를 주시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에 대한 체크 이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 맛에 대한 어떤 느끼시는 강도 이런 부분을 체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검사가 끝나시면은 한쪽에서 취합하는 동안 저희가 시민맛 평가단 결과를 갖다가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전문위원께서는 그 데이터도 보시면서 복합적으로 봤을 때 어떤 제품이 선정되는 것이 적절할 것 같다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합의된 의견을 갖다가 이제 제출을 해주시는 좋은 제품 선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행사를 준비했다는 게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을 어, 슬로푸드 문화원에서 어, 했다는 게 너무 감동적이에요, 사실은.
이 전통장이라는 게 그 만드는 과정도 쉽지 않고 그걸 숙성시키거나 발효해가는 과정도 쉽지 않아서 심사한다는 게 참 조심스럽긴 해서 굉장히 좀 긴장이 돼서 심사를 했습니다.
어, 우리가 웰빙 웰빙 하지만 발효라는 것이 우리가 지켜가야 될 가장 어, 중요한 부분인데 이 참발효, 정말 진실, 진심을 담아서 발효가 된 그 작품을 우리가 선정한다라는 거는 어, 발효식품을 하는 사람 누구나 다 원했던 한 부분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요번 어워즈한테는 어, 뭐라 그럴까, 이 슬로푸드뿐만 아니라 발효식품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용기와 꿈과 희망을 줬던 하나의 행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발효된 식품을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 아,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전부 면역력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근데 사실은 키워드는 면역력이지만은 거기에 더 들어가면은 좋은 발효, 좋은 음식, 좋은 식재료를 먹어서 역시 예, 면역력을 키우는 게 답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리의 전통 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참발효 어워즈가 이제 앞으로 해나갈 부분은 우리나라의 고유 전통의 발효식품에 대해서 한 진수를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파고들 수 있는 생애주기 전체의 모든 사람들이 발효식품에 가까이 갈 수 있게끔 했으면 어떨까. 아, 누구나에게 친숙한 발효식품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계에서도 물론 모두 발효식품에 다들 매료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발효는 앞으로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건강식품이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물론 이제 어려워서 안 하는 것보다는 이런 그 어워즈가 있음으로 해서 더 관심을 갖고 더 잘하고 좋은 제품들이 더 나올 것이고, 어떤 것이 좋다라는 그 기준이 세워지고 정리되어 간다는 면에서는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